창세기 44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구에 넣고 그 양식 값 돈도 함께 넣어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코 아니하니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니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창세기 44장은 20년간 쌓였던 관계를 풀기 위해서 요셉이 마지막 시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지요.
예수님이 동주에게 붙잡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것처럼 그도 형제들에게 붙잡혀 죽임당할 위기를 만나지요. 은화 30개에 팔린 주님처럼 그도 형제에게 은화 20개에 팔리게 되지요. 예수님이 30살에 공생애를 시작한 것처럼 그도 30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들로 더불어 세계 구원을 이룬 것처럼 그도 12족장 중에 하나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지요. 주님이 생명의 떡이 된 것처럼 그도 온 세상에 양식을 나누어 주어 전 세계 사람들을 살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지요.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인격과 삶에서 그리스도의 맛과 향이 나야 되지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읽고 사랑을 느껴야만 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을 본 것처럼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고 내년에는 꼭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번과는 달리 애굽의 총리의 후한 대접을 받은 형들은 어느 정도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깐이었죠. 요셉의 은잔 시험 탓에 다시 끌려오게 되지요. 사실 요셉이 뒤에서 모든 상황을 장악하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두려웠다가 좋았다가 겁이 났다가를 반복하지요. 우리도 이 형들과 같습니다. 오늘은 평안한가 하면 내일은 소나기를 만날 수 있지요. 오늘 안전한가 하다가도 내일 갑작스럽게 만난 지진으로 인생의 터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유 없는 것은 없지요. 형들에게 일어나는 이 모든 것이 요셉의 계획이었듯이 우리 인생 여정에서 만나는 것들이 우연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알지 못할 뿐이지요. 그렇다고 모든 것을 운명에 맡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의 섭리를 찾아야 됩니다. 그것을 찾는 가장 좋은 나침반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는 확신이지요. 이 나침반을 가지면 인생의 풍랑 가운데서 평화를 잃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나침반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 나침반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합력하여 이루시는 선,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보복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냐민에 대한 형들의 진심을 알고 싶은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을 알고 싶어 하십니다. 그 중심이 바로 서 있을 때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신령과 진정으로, 진심으로, 중심을 다하여 영혼의 깊숙한 곳, 우리 영혼의 밑바닥에서 우러나는 신앙 고백이 하나님의 마음을 흔들고 녹여서 흐뭇하게 할 수 있지요. 내 마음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내 무의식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이 있습니까? 오늘도 주 안에서 참 마음과 믿음으로 주를 섬기고 사랑함으로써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칭찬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오늘도 주를 바라보고 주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과를 주께 맡기고 주님 의뢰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다만 전심을 다하여 주를 바라보고 주를 의지하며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올 하루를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를 잘 주 앞에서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남은 모든 시간 동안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